가리나, 넌 아니야. 가리나, 넌 아니야. 가만히 있어. 씻자, 씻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괜찮아. 씻어야 되네. 아, 아유, 가만히 있어. 씻어야 돼. 어? 소소야, 씻어야 돼. 가만. 어, 가만. 됐고. 빨리 씻자. 응? 빨리 씻자. 괜찮아. 괜찮아. 이거 너무 지저분해. 당신도 묻었어. 그만. 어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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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금방 해. 금방 해. 금방 해. 아, 금방 해. 금방 할게. 아유, 금방 할게. 나도 힘들어, 임마. 금방 해. 기다려. 다 됐어. 어? 다 됐어. 그만 못 가. 됐어, 이제. 됐어.
됐어. 와봐. 꼬리. 아, 해봐라. 잠깐만 하자. 아휴, 됐어. 가만, 가만. 가만, 소소야, 가만. 가만. 아, 허리 아파. 아. 너 한 번 하고 나면 아주 허리가 아파 죽겠. 다 됐어. 아, 허리야. 아우, 아우. 진짜 허리 아파 죽겠다, 야. 가, 임마, 이제. 아, 괜찮아. 아유. 소소, 시원하지? 응? 자식아. 에휴. 시원해? 소소야. 소소야. 씻을까? 오랜만에 씻자. 너무 지저분하다, 너. 어, 너무 안 씻었어. 응? 씻어? 이거 봐. 씻자, 소소야, 오늘. 응?